여름에 이불 대신 너야. 연인 없어도 외롭지 않은 이유. 아니 웬걸, 여름에 딱 맞는 쿨한 바디필로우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바로 라뽐므 쏘쿨 3D 에어매쉬 바디필로우인데요. 이거 진짜 시원해요. 커버도 세탁 가능해서 관리하기 너무 편하고요. 이불 덮고 바디필로우를 안고 자면 몸의 온도가 적절하게 유지되고 땀도 안 나더라고요. 정말 쾌적한 느낌이에요. 겉감이 부드럽고 통풍이 잘 돼서 얼굴을 파묻고 자도 숨쉬기 편해요. 그리고 지퍼 타입이라 손쉽게 세탁할 수 있어 언제든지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아주 좋습니다. 이제 여름 필수템으로 자리 잡았네요. 다음 리뷰로 다시 돌아올게요. 조은자리의 대형 사계절 모달 여름 냉감 바디필로우를 리뷰해볼게요. 이 제품 일단 크기가 정말 기가 막히게 길어요. 25 곱하기 100 사이즈로 다리 사이에 끼우기 딱 좋답니다. 처음엔 저게 시원하다고 싶었지만 만져보니 진짜 시원해요. 그리고 푹신한 솜 덕분에 편안함이 배가 되더라고요. 화이트 계열의 깔끔한 디자인도 마음에 들어요. 가격이 좀 나가긴 하지만 그만큼 가치가 있는 제품이니 꼭 사용해보시길 추천합니다. 다음 리뷰에서 만나요. 아니 웬걸, 편안한 수면을 도와주는 삼익가구 모노 U자형 바디필로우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이 제품은 U자형 디자인으로 몸을 꽉 감싸주며 특히 옆으로 자는 분들에게 제격이에요. 고급 폴리에스터 재질로 푹신한 쿠션감을 자랑하고 커버가 분리 가능해 세탁도 아주 간편하답니다. 레그필로우는 다리 사이에 끼워주면 엉덩이와 골반에 편안함을 더해주고 일반 베개처럼 활용할 수도 있어요. 색상은 심플한 그레이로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요. 이 제품 덕분에 깊은 잠을 잘 수 있게 되었어요. 여러분도 편안한 수면을 원하신다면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다음 리뷰에서 만나요.